십오 절 말씀 제목은 단번에 자기를 드리신 예수입니다. 히브리서가 계속 예수님의 대제사장 되심에 얘기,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 보는 그림은 성막입니다. 구약의 성막. 여기 보면은, 어, 이렇게 펜스가 쳐져 있고 또 사람들이 와서 앞에서, 어, 짐승을 잡아서 번제를 올리고 또 물두멍에 가서 이렇게 손을 씻고 그 다음 뒤에 있는 성소라고 하는 장막으로 들어갑니다. 이 성소만 조금 더 크게 키워보면 이 성소 안에는, 어, 왼쪽으로 들어가면 등대가 있고 등대의 맞은편에는 여기, 어, 떡상, 제사상이라고 표현되어 있는 여기 떡이, 떡상이 들어가 있습니다. 어, 그러니까 우리 성경의 구 절, 구 장에 보면 첫 장막이 안에 등대와 상과 진설병이 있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러니까 이 성소라고 하는 거룩한 장소라고 하는 이 성소 안에는 등대, 일곱 등대죠. 그러니까 등대는 빛을 표현하는 것이죠. 하나님은 빛이시다. 그래서 이 등대에 불이 꺼지지 않도록 밝히는 것이 제사장의 임무고, 또 그 맞은편에 제사상이라고 하는 이 상 위에 떡을 이렇게 진설병을 떡을 이렇게 놔둡니다. 이 떡을 통해서 아, 하나님께서 우리의 양식이 되신다. 생명은 하나님께 있다 하는 것을 이렇게 상징적으로 계속 제사장이 들어가서 이 일들을 합니다. 그 뒤에는 뭐가 있습니까? 휘장이 있죠. 성소가 있고 성소 안에 또 휘장이 있어서 그 뒤에는 거룩한 지성소라고 하는 지극히 거룩한 장소로 구별되는 그 구별을 뜻하는 것이 성휘장이죠. 휘장. 그래서 휘장 뒤에는 이 지성소 안에는 뭐가 있냐? 여기 사 절에 나온 것처럼 금향로와 사면을 금으로 싼 언약궤가 있고, 언약궤가 있는데 그 안에 만나를 담은 금항아리와 아론의 싹난 지팡이와 언약의 비석들, 십계명을 적은 두 돌판, 이 세 가지가 이 지성소 언약궤 안에 담겨 있습니다. 그리고 그 속에는, 그 위에는 영광의 그룹들, 천사들의 모습들이 새겨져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가 성막이라고 부르는 이, 이것은 거룩한 성소라고 얘기를 하는데, 어, 이 성소는 하늘의 모형이다. 히브리서 팔 장 오 절에 보면 저희가 섬기는 것은 하늘에 있는 것의 모형과 그림자라. 모세가 하나님의 명령하심을 따라서 이렇게 성막을 짓습니다. 그것이 기록된 것이 출애굽기죠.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한 후에 시내산에서 언약의 두 돌판을 받고 그들이 언약에 대, 율법에 대해서 교훈받은 후에 성막을 짓습니다. 이 성막은 사람이 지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늘의 모형으로 주신 것입니다. 그림자로 주신 것이죠. 그러니까 이 땅에 있는 성막은 그 자체로 땅이 거룩해서 거룩한 장소라고 부르는 것이 아니라 하늘의 것을 이 땅에 모형적으로 두었기 때문에 하늘에 있는 실체 때문에 이 땅에 있는 것이 거룩해 준 것이죠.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죠. 그래서 하늘에 참된 것이 있기 때문에 이 성막이 거룩한 곳이라 구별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예를 들어서 어, 어렸을 때 저도 교회 가면은 목사님이 설교하는 설교단 가까이 가는 것, 그것을 부모님이 못하게 했어요. 어, 그리고 어, 무슨 교회 행사를 하면 이 강대상을 치우면 안 된다고 막 했던 기억이 있어요. 왜? 거기는 거룩한 곳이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러나 거룩한 곳은 없죠. 이 땅에. 그건 단지 설교를 전하는 그러한 연단인 것이고 그곳에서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는 곳이니까 조금 더 아, 아, 조금 경건하게 어떤 표현을 하자 이런 곳이지 이 땅에 거룩한 곳이라고 구별할 수 있는 것은 없는 것입니다. 왜 그러면 그걸 거룩한 성소라고 장막에 대해서 표현했냐? 하늘의 모형이니까. 다시 말하면 이 땅에서 행하는 행위들이 하늘에서 행하는 것에 대한 하나의 연습이고 비유니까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모든 것, 다시 말하면 이 첫 언약에서 행하는 이 성막에서 행해지는 모든 일들은 이렇게 하늘에서 행해지는 예배를 보여주는 하나의 비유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비유기 때문에 이 땅의 것에서 하늘의 것을 연습해야 되죠. 그래서 성소에서 행해지는 제사, 구약 백성들은 제사를 드립니다. 예, 하나님을 섬기려면 예물을 가지고 가야 되고, 죄인이 자신의 죄를 용서받기 위해서는 짐승의 피를 흘려야 되고, 그리고 제사장이라고 하는 거룩한 옷을 입은 그러한 사람이 그 일을 행해야 됩니다. 사람이 제사장이 필요하고 예물이 있어야 되고 피가 있어야 되는 것이 이 땅에서 행하는 그러한 제사의 모습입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구 장 육 절에는 어떻게 말하냐? 이 모든 것을 이같이 예비하셨으니 제사장들이 항상 첫 장막에 들어가 섬기는 일을 행하고, 오직 둘째 장막은, 이건 지성소를 말하죠. 휘장으로 가려져 있는 지성소는 대제사장이 홀로 일 년에 한 번씩 들어가되 피 없이는 안 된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이것이 구약 출애굽기에서부터 나오는 제사 제도가 명령하는 것이에요.
그러면 질문을 할 수 있죠. 어떤 사람이 성경을 읽었는데 제사에 대해서 얘기를 합니다. 그럼 오늘날 우리는 교회는 왜 제사장이라고 하는 사람, 목사가 제사장인가요? 목사가 제사장처럼 옷을 입고, 예를 들어서 예물을 드릴 때 우리의 헌금을 예물이라고 말하기도 하는데, 그럼 피는 어디 있습니까? 현대의 교회는 구약의 제사처럼 제사장이 제사장의 의복을 입는 것도 아니고, 또 짐승의, 짐승과 같은 제물을 가져온 것도 아니고, 심지어 짐승의 피를 뿌리는 그러한 행위도 하지 않으면 않는 상황입니다. 왜 우리는 제사도 짐승의 피도 대제사장도 없이 이렇게 예배할 수 있는가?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가? 그건 너무나 분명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때문이죠. 예수님이 대제사장으로서 우리를 중보하시고, 예수님이 화목제물이 되셨고, 예수님의 십자가에서 흘린 피가 우리의 용서의 근거와 이유가 되고, 예수님의 죽으심이 바로 우리가 죄에 대해서 죽고 의에 대해서 살아간다고 하는 부활의 은혜를 음, 보여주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이 시간 나와 예배 드릴 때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의지해서 하나님께 나아가는 겁니다. 믿음이 없이는 오늘 이 성찬을 받을 수도 없고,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께 나아간다고 말할 수도 없는 거예요. 그냥 이렇게 교회를 왔다 갔다 하는 사람들에게 있어서 믿음이란 문제를 별로 이렇게 확인하지 않는다고 하면 교회는 그냥 재밌는 사람들의 모임 정도가 될 거예요. 이 성찬을 받을 때 당신이 이걸 먹는 이유가 뭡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먹습니다. 나는 나의 죄를 의롭게 하실 분은 예수님입니다 하는 믿음을 가지고 이걸 먹지 않으면 성경에서는 자기 죄를 먹는다고 했어요. 그럼 먹는 거 의미가 없다고 얘기했어요. 그냥 이렇게 주니까 먹고, 또 포도 주니까 알코올이 있거나 또는 없거나 또는 이렇게 먹는다. 이거는 의미가 없습니다. 히브리서 사 장 십오 절 십육 절 우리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 연약함을 체휼하지 아니하는 자가 아니요 오직 한결같이 시험을 받은 자로되 죄는 없으시니라. 그러므로 우리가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간다. 하나님께 지금 나와서 하나님께 찬송을 한다. 여러분이. 또는 하나님의 말씀을 읽으면서 하나님께 기도를 한다. 지금 이 시간 우리가 찬송하고 예배하는 이것, 좀 믿지 않는 사람들과 다르게, 또는 세상과 구별된 장소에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그 모든 일이 우리에게 있는 중보자 예수 그리스도, 그리고 십자가에서 흘리신 피, 예수님이 화목제물이 되셔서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화해의 원인이 되시고 이유가 되시는 그것을 믿기 때문에 나아갈 수 있다. 이렇게 성경이 가르치고 우리는 그걸 믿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또다시 질문을 할 수 있는 게 뭐냐면, 아니 그럼 성경에 왜 구약이 신약보다 두꺼운 구약의 많은 부분에 제사를 그렇게 길게 썼습니까? 왜 제사장들이 매일 생겨야 되고 왜 짐승의 피를 가져오기 위해서 수많은 제물들을 이렇게 잡아야 했습니까? 두 가지 이유 때문에 그렇습니다. 히브리서 구 장 구 절 말씀에 있는 것처럼 이 장막을, 장막은 현재까지의 비유니 이에 의지하여 드리는 예물과 제사가 섬기는 자로 그 양심상으로 온전케 할 수 없다. 그러니까 구약의 장막은 하나의 비유라는 거예요. 어떤 비유입니까? 참된 실체를 이해할 수 있도록 주는 하나의 도구입니다. 그러니까 비유라는 거는 어떻게 보면 하나의 수수께끼 같은 거예요. 어, 희명이하고 저만 아는 어떤 비유를 들을 수 있어요. 어, 희명아 그거 있잖아. 그거는 무엇과 같지? 이렇게 설명을 했을 때 그거는 아는 사람만 알게 되는 거예요. 이게 비유라는 것은 그런 겁니다. 장막이라고 하는 것을 주고 그 안에서 드려진 제사와 피와 짐승을 줬을 때 하나님의, 하나님께서 이것을 주신 것을 이해하고 이것을 주신 목적을 깨닫는 사람은 이걸 통해서 은혜를 받고 용서의 은혜를 입고 참으로 하나님을 섬길 수 있는 길이 있어요. 그러나 그것을 모르는 사람들한테는 그냥 장막일 뿐이에요. 아, 왜 그렇게 지금 동물을 맨날 죽여야 되고 왜 그렇게 내가 하지 않고 제사장이 꼭 있어야 하는가? 왜 저기는 들어갈 수도 없는가? 이런 어떤 의문을 가질 수도, 가질 수 있습니다. 어, 그러나 이 성전이, 이 장막이 현재까지의 비유다. 그것은 참된 것을 바라보도록 하신 것이다. 그런데 사람들이 이걸 잘 이해를 했느냐? 그렇지 못했죠. 요한복음 이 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성전에 들어가셨을 때 성전 안에는 뭐가 있었냐? 소와 양과 비둘기 파는 사람들과 돈 바꾸는 사람들이 계속 그것을 가지고 매매 행위를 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을, 그것이 가능했던 이유는 대제사장과 레위인들과 이런 사람들이 성전 안에서 매매를 허락하고 그 매매에서 나오는 수수료를 받고 그런 모습들을 보자 예수님께서 노끈으로 채찍을 만들어서 양이나 소를 다 성전에서 내어 쫓았다. 이걸 보면 마치 예수님께서 과격한 분으로 사람들이 묘사를 하는데 약간 의로운 분노죠. 돈 바꾸는 사람의 돈을 다 쏟아버리시고 상을 엎으시고 비둘기 파는 사람들에게 이르시되 가져가라. 내 아버지 집은 장사하는 집이 아니다. 내 아버지 집은 기도하는 집이다. 예배하는 집이다. 하나님을 섬기는 장소다.
그러니까 성막이라는 것이 이제 신약시대에 와서는 성소로, 성전으로 바뀌는데 이런 것이 하나의 비유라는 거예요. 뭘 비유합니까? 이 거룩한 곳에 와서는 하나님과 만나는 장소다. 하나님이 임재하는 장소다. 그리고 어떻게 하나님께 나아가냐? 기도한다. 용서를 구한다. 은혜를 구한다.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한다. 그것이 교회인 거죠. 그것이 거룩한 장소의 목적인 것이에요. 그것을 알리기 위해서 거룩한 성막을 짓고 금이나 금으로 장식된 거룩한 예물이 있고, 또 성전을 지은 다음에 아주 금으로 장식을 하고 또 거기에 거룩한 특별히 부름받은 사람을 통해서 그 일을 행하게 했어요. 그런데 어느새 천박한 탐욕의 시장터로 바뀌어버린 거예요. 그걸로 자기의 종교적인 기득권을 유지하고 거기에서 나오는 이익으로 자기 배를 채우고 하나님을 이용해서 자기의 어떤 마음을 채우는 그러한 어떤 시장으로, 탐욕의 장소로 변질되게 된 겁니다. 왜 그렇습니까? 참된 것을 보지 못하게. 성막이 하나의 비유라. 첫 장막에서 있는 그런 하나님 섬기는 예법은 하나의 비유라는 것을 알지 못하기 때문에 그런 타락한 현상이 생겼다. 그러면 이거는 언제까지 주어지는 것이냐? 구 장 십 절에 있는 것처럼 먹고 마시는 것과 여러 가지 씻는 것과 함께 육체의 예법만 되어 개혁할 때까지 맡겨둔 것이라. 그러니까 성막, 성전, 그리고 그 안에서 행해지는 제사장, 제사제도, 제사와 관련된 여러 가지 예물들, 이런 모든 것은 개혁할 때가 있다는 것이죠. 개혁이 있어야 됩니다. 율법에는 먹고 마시는 것, 무엇을 먹어야 되는지, 무엇을 먹으면 안 되는지 부정과 정결에 대한 예가 있어요. 또 여러 가지 씻는 것, 먹을 때는 손을 씻어야 된다. 또 육체에 여러 가지 예법이 있습니다. 어, 또 이게, 어, 시체를 만진 사람은 부정하니까 이렇게 일주일간 격리를 해야 된다. 또 피를 흘린 그 피를 만진 손은 부정하니까 정결 의식을 위해서 어, 제사를 드려야 된다. 이런 예법들이 있어요. 구약에 그것이 굉장히 많이 있어요. 그것이 목표하는 바는 분명히 우리가 깨끗한 삶, 정결한 삶, 하나님 앞에서는 거룩하게 살아야 된다는 것을 가르쳐 주지만 이것은 개혁할 때까지만 주어지는 것이에요. 개혁하, 개혁이 전까지 이 법은 중요하지만 개혁이, 개혁할 때가 되면 이것은 더 이상 행하지 않는 것이에요. 마태복음 십오 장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어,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이 제자, 예수님의 제자들이 먹을 때 씻지 않는 모습을 보고 비난합니다. 정결 의식을 지키지 않았다는 거죠. 먹을 때 씻어야 되는데 그들은 자기들의 경험으로 예수님을 비난했어요.
그런데 예수님은 정결의식이 무엇이냐를 되물으시는 거예요. 왜 씻냐? 왜 먹을 때 씻어야 되냐? 왜 하나님 앞에 나아갔을 때 손을 씻어야 되냐를 묻고 있는 거예요. 마태복음 십오 장 십일 절에 있는 것처럼 입에 들어가는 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 아니라 입에서 나오는 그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라. 결국 씻는다는 것은 겉으로만 손을 씻는 그 문제를 넘어서서 우리의 마음, 마음을 정결케 하는 일에 대한 열망과 간절한 기대를 일으켜서 우리를 정결케 하시는 분이 누구인가? 아무리 우리가 손을 씻고 발을 씻어도 더러워진 우리의 마음을 어떻게 씻을 것인가를 통해서 그리스도를 바라보게 하는 것이에요. 입으로 들어가는 것은 다 배설물로 나옵니다. 정작 사람을 더럽게 하고 부정하게 만드는 것은 악한 생각들, 죽이고 싶은 분노들, 음욕을 품는 마음, 남의 것을 탐내는 마음, 입만 열면 거짓을 하는 그 거짓말이 자기 속에 늘 살아있는 마음, 다른 사람을 정죄하고 비난하고 판단하는 그런 마음이 거기에서 더러움과 부정함이 나온 것이죠. 외적인 의식이란 것은 내면의 정결과 내면의 어떤 행동들을 요구하는 것이에요. 그 겉으로 씻는 것은 마음을 씻으라는 요구인데 그것을 알지 못했다는 것이죠. 늘 우리 마음을 깨끗이 씻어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바라보라고 외적인 의식을 주셨는데 언제 우리 영혼이 깨끗게 되는 은혜가 임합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참된 정결이 주어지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흘리신 그 피가 우리의 죄를 씻어서 우리를 의롭다고 인정해 주시는 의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더 이상 우리는 손을 씻어서 의롭고 정결한 자가 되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서 흘리신 그 보혈 피를 믿고 그리스도를 따르는 그 믿음이 우리의 영혼을 정화시키고 깨끗하게 만들고 참되게 만든다는 것을 알아, 알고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모든 첫 장막에서 행해지는 제사, 제사장, 예물, 이러한 구약의 그런 율법들의 의식들은 예수님이 오실 때까지 주어지는 것이고, 예수님은 이 모든 것을 개혁하러 오신 것이죠. 예수님께서 그런 첫 언약에 섬기는 예법을 개혁하러 오신 것이에요. 그래서 갈라디아서도 이렇게 말합니다. 사 장 사 절에 때가 차매, 때가 찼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때가 이르렀다는 거예요. 개혁할 때가 이르렀어요. 이제 첫 언약 아래에서 옛 장막의 어떤 방식대로 행하던 그러한 제사의 방식을 넘어서는 하나님의 때가 찼을 때 하나님께서 이 개혁을 이루기 위해서 어떤 방법을 하셨냐? 그 아들을 보내사 여자에게 나게 하시고, 성육신이죠. 율법 아래 태어나게 하셔서 율법 아래 있는 자들을 속량하시고 우리로 아들의 명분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예수님께서 율법의 모든 것을 순종하시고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그 예수를 믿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시는 이 일들을 하신 거예요. 언제? 개혁할 때가 이르렀고 그 때가 차서 이제 더 이상 첫 언약, 옛 율법, 옛 장막, 옛 제사의 방식이 아니라 이제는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용서를 받고 깨끗게 되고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이 개혁된 상황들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셨습니다. 개혁이라고 하니까 사람들이 어떤, 어, 혁명을 생각할 수도 있어요. 또는 어떤 제도를 뜯어 고치는 것을 생각할 수 있어요. 예수님은 어떻게 개혁을 이루셨는가? 과격한 시위로, 폭력으로, 제도개혁으로? 아니에요. 어떤 이상적인 메시지로 하니까 사람들이 자기들이 힘을 모아서 사람들이 스스로, 스스로 어떤 계몽이 돼서 했는가? 그렇지 않아요. 예수님께서 개혁을 이루시는 방식은 하나님께서 정하신 길이요, 예수님께서 순종하신 길, 곧 십자가에서 단번에 이루셨습니다. 히브리서 구 장에 단번에란 말이 이렇게 나옵니다. 이걸 보면은 구 장 십이 절에 나오죠. 단번에 성소에 들어가셨다. 구 장 이십육 절에 단번에 자기를 단번에 제사로 드려 죄를 없게 하셨다. 또 십 장, 아, 구 장 이십팔 절에도 나옵니다. 그리스도도 많은 사람의 죄를 담당하시려고 단번에 드리신 바 되셨다. 한 장에서 이, 어, 단 한 번에 유일한 방식으로 그 이것이 한 번이지만 그 효과는 영원하고 한 번이지만 그 이전에 행한 모든 것들을 완전히 이룰 수 있는 완전하고 영원하고 아주 그 모든 것이 온전하게 성취되는 그 방식으로 십자가의 죽음으로써 하나님께서는 개혁을 이루시고 그리스도는 개혁을 이루시고 그 개혁된 삶을 통해서 우리로 하여금 더 이상 옛 언약의 방식이 아니라 새 언약의 방식, 그리스도의 피를 먹고 마시며 그리스도의 이름을 의지하며 그리스도의 이름을 통해서 죄 용서를 받는 그런 삶을 살게 하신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예수님께서 단번에 자기를 드리심으로 거룩함을 얻고 죄 용서를 받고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 은혜를 얻었습니다. 구약은 우리가 읽을 때 성경을 보면 구약부터 읽잖아요. 지금 창세기를 말씀 나눔 단톡방에서 공유를 하고 있는데, 그러면 이제 예수님이 단번에 이루셨고 예수님을 통해서 죄 용서를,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는 정결케 됨을, 예수님을 의지해서 하나님과, 하나님과 섬기는 것이 가능하게 되었으니까 이제 예수님만 있으면 되지 더 이상 우리가 구약 성경 무슨 필요가 있는가, 구약 성경 읽을 이유가 있는가, 이런 얘기를 하는 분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구약은, 구약의 율법은 복음을 바라보게 우리로 안내하는 안내서와 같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를 바라보면서 다시 구약의 율법을 읽어보면 하나님께서 이 옛 언약의, 첫 언약의 이런 방식으로 주셨던 그 내용들이 풍성하게, 아, 지금 내가 누리고 있는 그리스도 안에서의 은혜를 증거하고 증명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율법 안에 복음이 담겨 있고, 복음은 다시 율법을 풍성하게 이해시키는 내용이기 때문에 우리는 다시 구약을 읽어야 됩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죽으셨다는 그 제물 되심을 제사의 방식에서 확인해 봐야 되고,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중보하신다고 하는 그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중보자의 역할을 구약에 있는 왕이요 선지자요 제사장을 통해서 확인해 봐야 됩니다. 죄 용서라는 것이 정말 예수님의 피값으로 되셨다 하는 것을 이해하기 위해서 수많은 짐승의 피를 흘려가 그 피뿌림을 통해서 정말 죄가 이렇게 피가 없이는 해결할 수 없다는 것을 구약의 언어로 읽어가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더 크게 바라봐야 하는 것입니다. 다시 옛것으로 돌아가서 여, 여러분 앞에서 짐승을 죽여서 피를 뚝뚝뚝 흘리는 방식으로 여러분에게 옛것을 보라는 것이 아니고, 성경을 읽음으로 그 안에서 담겨진 예수 그리스도의 죄 용서의 은혜, 십자가의 구속의 은혜를 바라보라는 것입니다. 구 장 십오 절 마지막에 말씀 우리 같이 읽고 마칩니다. 시작. 이를 인하여 그는 새 언약의 중보니 이는 첫 언약 때에 범한 죄를 속하려고 죽으사 부르심을 입은 자로 하여금 영원한 기업의 약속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예수님께서 이제는 첫 언약이 아니라 새 언약, 마지막 언약, 둘째 언약인 언약의 중보자로 계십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이제 그리스도 외에 다른 중보자를 찾아서는 안 됩니다. 성인, 어떤 사람, 또는 어떤 물건, 어떤 형상을 만들거나 의지하는 것은 그거는 예수 하나님께서 정말 미워하시는 우상 숭배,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게 행하는 그런 죄이죠.
우리의 중보자는 그리스도요. 그리고 부르심을 입은 우리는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그리스도 안에서의 살아감으로 영원한 기업의 약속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부질없이 헛된 걸음을 걸으면서 다른 것에서 영원을 찾고 어떤 자신의 유산을 얻으려고 하는 그런 행위들을 멈추시고 겸손히 그리스도를 배우고 참되게 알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는 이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 앞에 담대히 나아갈 수 있는 은혜를 입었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 나의 하나님으로 믿을 뿐 아니라 또 그리스도의 피가 나의 죄를 깨끗하게 씻어 나를 의롭다 여겨주시는 복된 은혜를 주셨사오니 이 믿음을 따라 하나님 앞에 담대히 나아가고 그리스도를 참되게 배워갈 수 있는 저희들 되게 도와주옵소서. 오늘 함께 성찬을 나눌 때 바로 그리스도께서 어, 떡을 자신의 몸으로 포도주를 자신의 피로 나눠주시는 이 일들을 나눌 때 그때 주신 은혜를 저희에게 다시 깊게 풍성하게 허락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